짭 어묵이랑 아, 완전 다 터졌어. 들기름 막국수처럼.
얼마라고 이게?
5불 얼마였어.
오.
근데 세일해가지고. 마라탕 진짜 싫어했는데 미국에서 먹지? 근데 김밥이 다 터져가지고 아, 망했다. 완전 다 터졌어 이게. 그리고 이 전자레인지를 좀 많이 돌렸는데도 아직 안에가 얼어 있어요. 얘는 얼음이 있어서 지금 아, 난리 났네. 오, 오뎅탕에 또 좀 넣어주고 납작 어묵이랑 요거 넣어서 아, 완전 다 터졌어. 이게 뭐야? 이렇게 막 넣어가지고 해야겠다. 이게 뭐야? 이렇게 내용물이 조금 부실해진 것 같은 느낌이지? 밥이 엄청 비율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뎅탕도 다 익었고 애들이랑 김밥이랑 오뎅탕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이쪽에 있는 게 트죠 김밥이고 이쪽에 있는 건 위에서 주문한 거. 이거 다 터져가지고 지금 전이 돼버렸어요 진짜. 자, 그거랑 요 앞에 있는 거랑 맛이 다른 김밥이야.
응. 나 이렇게.
뜨겁지?
많아. 마.
다른 맛 먹었어?
엄마, 뭐야 맛?
응. 둘 중에 뭐가 더 맛있어? 처음에 먹은 거랑 두 번째 먹은 거랑? 똑같아? 그게 더 맛있어? 지금 두 번째 먹은 게?
고기 냄새가 나.
아, 고기 맛이 나? <laughs> 맞아. 그럼 불고기야.
뭐야, 이거?
응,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응.
이거 먹고.
그거는 트조 거고, 불고기 김밥 괜찮은 거 같네.
먹었어?
응. 뜨거우니까 조심. 뭐가 더 맛있어? 아, 너는 그게 더 맛있어?
이거 맛있다.
그게 맛이 없어? 형아는 그게 더 맛있다는데?
자, 몰라, 맛있게 안 돼.
뜨겁기만 해? 응. 제이는 불고기가 더 나아?
응.
오케이.
나도. 오뎅.
뜨거워?
오늘도 수영장 갔다 왔더니 먼저 퇴근한 남편이 비빔면?
비빔면을 비빔물면으로 바꾸는 방법.
팔도? 아, 배 주스를.
요 배. 갈아 만든 원래 배 그걸로 하는 건데.
아, 근데 이거 좀 갈아 만든 배랑은 다르긴 하던데.
아, 그래? 너무 달아?
좀 달아.
근데 그러면 이 소스에 요거랑 김치 하면 괜찮을까?
괜찮아. 아, 괜찮을 것 같아.
그다음에 요거 같이 하고.
응, 이거는 위에서 주문한 양념 삼겹살.
딱 두 줄 정도 들어있더라.
1파운드 정도밖에 안 돼서 애들은 간장으로 했어.
아, 쯔유로 하려고.
아,
근데 배 넣을까 말까? 안 어울리겠지?
조금 넣어도 될 것 같아. 조금만 넣자.
그래?
아, 밖에 진짜 덥더라.
지금 거의 90도. 응.
앉아있는데 등에 땀이 줄줄 흘렀어. 어제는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오늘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어, 어. 난 진짜 덥더라. 이렇게 좀 약한 쯔유야.
응. 그러니까. 좀 더 해야 되지 않아?
어.
너무 적지 않아, 소스가?
그러니까 애들이 국물을 안 먹어서.
응, 약간 비빔처럼.
음.
들기름을 넣지, 왜?
아, 그러자.
들기름 막국수처럼.
음.
애들 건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아, 그래?
우리 육수냉면 없나?
없어.
다 먹었나? 그 훅 나온다?
음.
응, 애들은 들기름 하면 딱 괜찮겠다.
음.
얘네 거에도 이거 들어갔어? 면?
어떤 거? 아, 딴 거야.
하얀 면이 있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아, 섞었어?
모밀면이 없어가지고.
아, 소면이랑 섞은 거야?
어, 어.
그리고 들기름. 뭐 들기름 막국수지 뭐.
그치.
들깨가루도 뿌려줄까?
괜찮을 것 같은데?
별론가?
근데 간이 모르겠다.
간, 이거 섞어줘야 될 것 같아, 애들.
그럼 우리는 이거 많이 해서 우리는 참기름으로.
섞어가지고. 응. 뭐 아무거나, 참기름?
음.
비빔국수랑 고기랑 요렇게 해서 먹을게요.
음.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기 어떤지 먹어봐.
음.
괜찮지?
음. <laughs> 얼마라고 이게?
<laughs> 5불 얼마였어.
오.
그때 세일해가지고. 근데 원래 8불 얼마인데 그냥 삼겹살 두 줄 들어있었대요.
아. 5불 얼마면 완전
근데 딱 양념이 그거지.
양념이
갈비맛? 응.
옆에 놓으니까 진짜 딱 갈비집에서.
애들 양이 너무 작아서 지금 그냥 애들 몇 개 주고 났던 저거밖에 안 남았는데 세일했을 때 거의 50% 세일했었거든. 주문했을 때.
몇 개 수량이 있었어?
없었어. 근데 맛이 어떨지 모르니까 하나만 샀는데 <laughs> 세일하면
어, 그러니까 다음 한 10개 사놔야겠네. 아, 배맛이 좀 다르구나.
다르지. 그러니까 그 갈아 만든 배랑 그러니까 한국 거랑 달라, 이 중국 게.
냉면 육수 넣었었으면 딱이었겠다.
지금 별로야?
아니, 별로는 아니고 단맛이 좀 다르게 나.
좀 인공적인 단맛이더라 이게.
인공적인 배맛.
응. 안 넣는 게 더 맛있었겠네.
괜찮아?
음.
해보고 싶었어.
잘 먹겠습니다. 오늘 야식은 뭐예요?
마라볶음.
마라볶음?
음.
곤약 누들 있다. 그것도 넣자.
음.
원래 마라탕을 하려고 했는데 위에서 주문한 마라탕에 넣으려고 산 건데 곤약 누들 이것도 넣어서. 청경채 진짜 상태 좋지?
어.
그리고 이렇게 안 열려. 고기. 고기는 대패 삼겹살.
딱 데리고 아, 안 될 것 같아.
다시 여기다가 했어? 바꿨어? 아.
여기서 우선 벗고 새로
고기를.
볶다가 기름 나오면 벗어.
응.
저건 뭐야?
곤약.
아, 아.
이거 씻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어차피, 하고 그것도 들어가고.
새송이버섯. 아, 송이버섯. 야식이 너무 거한데 지금?
손목이 아작나서 손으로 그렇게.
두 손으로 해야 돼. 미림을 조금 할까 여기에는? 미림을 사서 미림을 마음껏 쓰고 있어. 이제 넣어도 되지 않을까? 이제?
바로 줘?
아니, 곤약.
아, 바로 줘?
아니야. 또 마라 소스는 지난번에 너무 많아서 반은 얼려놓은 게 있어서.
국물만 버리는 거지?
네, 그리고 그레인
다 넣어?
보여줘봐.
이거.
이렇게 된 걸 산 거야. 묶음 곤약. 묶음 곤약. 0칼로리래. 진짜 웃긴다. 난 중국에 있을 때도 마라탕 진짜 싫어했는데.
아니 근데 아니 많이 순화됐잖아 이제.
<laughs> 왜 미국에서 먹지? 맞아. 한국에서 유행하고 난 뒤에. 근데도 아직까지도 이거 진한 거는 못 먹겠어. 우리 그래서 이거 소스 거의 한 3분의 1씩 정도밖에 안 쓰니까 연하게. 오늘의 야식은 마라볶음. 마라 산 거지. 그릇에 옮겨 담아서 먹으러 가볼게요.
있지.
오늘도 무알콜. 좀 또 갑자기 몸이 안 좋아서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는 또 무알콜이라도 강한지 약한지 모르겠네. 딱 좋아.
응? 응, 응,
이거 먹어봐. 이거 궁금해서.
응,
곤약 누들 이거 위에서 주문한 건데 이렇게 매듭 모양으로 생긴?
응.
어때?
이걸로 애들 요리 뭘 해줄까 생각을 했는데
아무 맛도 안 나.
애들은 이런 거 좋아하네요. 그 모밀 그 소스에 이렇게 자작하게
너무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아, 약간 소바 찍어 먹는 것처럼?
약간 아니면 한번 생각해볼게요. 요리는 뭐 괜찮을 것 같아. 애들 거 줄 때. 아, 애들은 칼로리가 있어야 되나?
<laughs> 나만 먹을게. 다이어트용. 이게 어떻게 0칼로리일 수가 있지? 청양고추도 되게 좋다.
소스가 필요하긴 하다.
그거 줄까?
아, 소스가 약해서?
그러니까 뭔가 찍어 먹는 게 있으면, 그러니까 칠리나 peanut butter나 아니면 fish sauce로 한번 해볼까?
어떤 거?
Fish sauce 참기름 이상하려나? 칠리 소스를 해볼까?
진짜 그 마라의 향이 별로 없어서 난 좋긴 한데. 야채가 많아서 너무 좋다. 찍어 먹은 것 같아. 소스가 너무 적어서 약해?
아니 그냥 이제 이런 거 이렇게 찍어 먹으면 또 주식으로 먹는 거니까 살짝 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이제 소스를 한번 연구해볼게. 찍어 먹을 수 있는.
Peanut butter 있으면 돼.
사야겠네.